자, 50페이지에 6번입니다. 동그라미 1번. 1, 2, 3, 4 각 면에 적힌 정사면체. 면이 4개 있나봐. 주사위인데. 두 번 던졌는데, 다 합해서 두 번 던졌는데, 바닥에 닿는 면에 적힌 두 수의 합. 두 번 던져서 확률 변수 x. 그러면 일단은 전체부터 구해볼까? 전체 구하면은 4개짜리를 두 번 던지니까 4파이 2 맞습니까? 아니, 몰라도 돼. 이거 몰라도 돼. 이거 4파이 2 기억 안 나도 돼. 근데 어쨌든 4개를 두 번 던지잖아. 그게 16이야, 16. 전체가 16번 던지는 거야. 맞지? 근데 아, 16번? 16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야. 맞죠? 근데 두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라고 했으니까 결국에는 1, 2, 3, 4 가지고 합하면 되는 거잖아. 합하면. 맞지? 합하면은 그 확률 변수가 나오는 거잖아. 그러면 첫 번째 뭐 있어? 1, 1 되겠죠? 2 되겠죠? 3 되겠죠? 4 되겠죠? 5 되겠죠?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? 맞지? 그 다음에 2로 시작해볼까? 2로 가면은 4 되고, 그지? 그 다음에 5 되고 6 되겠네, 6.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? 되겠지? 그 다음에 3, 3 하면 6, 그 다음에 3, 4 하면 7, 그 다음에 4, 4 하면 8, 이렇게. 여기까지 이해되지? 된 거지? 그런데 다 원하진 않아요, 얘가. 다 원하진 않아. 3이랑 5만 원해. 얘네만 구해주면 되는 거죠. 이해되겠어? 그래서 확률 해서 이거 구해주고 이거 구해주고 두 개 더 해주면 끝나는 거죠. 되겠지? 그럼 더해서 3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되겠지? 3 되는 거 순서상으로 먼저 찾아볼까? 순서상으로 찾아보면은 그 x가 3이 되고 싶어요. X가 3 되고 싶어. 그럼 어떻게 되면 돼? 1,2 되면 되죠. 2,1도 되죠. 둘이 바꿔도 되는 거죠. 맞지? 순서대로니까. 두 번 던지는 거야. 동시에 던지는 게 아니야. 그 다음에 x가 5. 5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돼? 1,4 맞지? 2,3, 3,2, 4,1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. 된 거지? 네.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나와? 16분의 2가 나오죠. 얘는 16분의 4가 나오죠. 됩니까? 그래서 이거 두 개 더 해달라고 했으니까 16분의 6. 원래는 이거 적을 필요 없어. 지금 설명하려고 적는 거야. 안 적어도 돼. 그냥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. 16분의 6 이렇게 하면 돼. 원래는. 알겠지? 그래서 16분의 6이 돼야 되니까 8분의 3입니까? 그래서 답은 8분의 4.